영상이 조금 길어서 1.5배속에서 2배속 정도로 빠르게 빠르게 필요한 부분만 듣고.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땡칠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아쿠아팜이라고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 close beta 3차 시작되었다라고 소개를 드렸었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플레이를 하시고 플레이를 통해서 모은 gem이라는 아이템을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 3차 CBT가 끝난 이후에 일정 비율로 현금화가 가능한 RE 토큰, AES 토큰으로 바꿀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 아쿠아팜 설치와 관련된 것들은 지난번 영상 오른쪽 상단이나 영상 더보기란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 닉네임을 만들고 그리고 지갑 연결까지 하시고 간단한 규칙들 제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 가장 먼저 하셔야 될 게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세팅이라고 있습니다. 이 세팅 눌러주시고요. 세팅 이렇게 눌러주시면 화면 가운데 자기 이제 아이디가 나오고요. 그리고 가장 하단에는 여러분들 메타마스크 지갑 같은 거 연결을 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이 지갑 연결을 한번 하시고 나면은 나중에 이 어플리케이션을 지웠다가 다시 깐다라고 하더라도 동일한 메타마스크 지갑으로 연결을 하면은 같은 닉네임이 유지됩니다. 그러니까 닉네임 설정까지 해주시고 그리고 메타마스크 지갑 연결까지는 웬만하면 해주시라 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닉네임 어떻게 설정을 하느냐, 여러분들이 처음으로 닉네임을 바꾸실 때는 무료로 바꾸실 수 있습니다. 여기 화면 가운데 연필 모양 눌러주시고요. 여기서 뭐 자기가 원하는 것들 써주시면 되겠죠. 저는 뭐 아무렇게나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아무렇게나 쳐놓고요. 그리고 하단에 프리라고 있습니다. 이 부분, 이게 이제 PODO 토큰의 모양인데요. 참고적으로 여기서 잠깐 말씀드리면 PODO 토큰은 현재 유니스왑에서 현금화가 가능하다는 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프리라고 된 부분 눌러주시면 자신의 닉네임을 한 번은 바꿀 수 있다, 무료로 바꿀 수 있다라고 하고요. Accept 눌러주시면 이렇게 닉네임이 바뀌었음을 확인하실 수 있죠. 그리고 이제는 지갑 연결까지 한번 빠르게 가보겠습니다. 가장 하단에 여우 모양 있으시죠? 여우 모양 한번 눌러주시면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accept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의 메타마스크로 이동하게 됩니다. 네, 여러분들의 메타마스크 접속을 해주시면 다음과 같이 이 사이트로 연결하시겠습니까? 라고 하는 메뉴가 나오는데요. 여기서는 당연히 연결해 주시면 되겠죠. 여러분들이 아쿠아팜에서 연결을 하는 거니까요. 이렇게 되고 잠시만 기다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워닝 페이지라고 뜨는데 뭐 크게 중요한 거 아니니까요. 여기서 OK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이 아쿠아팜 앱이 재실행되고요. 다음번에는 연결된 상태를 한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OK 눌러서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아쿠아팜 들어와 주셨고요. 마찬가지로 오른쪽 하단에 세팅 눌러주시고 아래쪽으로 쭉 보시면 월렛 어드레스라고 된 부분에 이번에는 내 지갑 주소가 기재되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세팅까지는 모두 맞춰졌고요. 이 게임을 어떻게 하느냐, 아리라고 하는 NFT 캐릭터가 있는데요. 일단 지금은 CBT 기간이니까 뭐 실제로 NFT를 여러분들이 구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잠깐 메일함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메일함 보이시죠? 메일함 눌러주시고, 네, 메일함 눌러주시면 이런 메일 들어와 있는데요. 뭐 이런 것들은 전부 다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이렇게 받아주셨고요. 여기서 이제 좌측 하단에 RE 눌러주시면 네, 이렇게 내가 가지고 있는 NFT가 나오는데, 다만 이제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화면 중간에 보시면 not NFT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처음 시작하실 때는 NFT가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플레이를 하셔서 뭐 토큰 같은 것들을 모으셔서 NFT화 된 것을 여러분들이 구하실 수 있다. 다만 여기서 제가 NFT라고 말은 하지만 이 NFT는 3차 closed beta test가 진행될 동안만 유지되고요. 아직 정식 오픈은 하지 않았기 때문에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 NFT를 뭐 어디 가서 판다거나 이런 것들은 아직 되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뒤로 가기 눌러서 네, 나가보겠습니다. 여기서 오른쪽 하단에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draw라고 있습니다. 이 draw 눌러주시고 not NFT인 RE 캐릭터를 하나 draw를 하실 수 있는데요. 저는 시범으로 not NFT만 한번 draw 해보겠습니다. 네, 뭐 이렇게 생긴 친구가 나왔네요. Accept 해주시고 뒤쪽으로 돌아가셔서 이제는 게임 플레이를 한번 해봐야 되겠죠. 오른쪽 하단에 배틀 눌러보겠습니다. 배틀 눌러주시고 map 가운데 클릭해주시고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뭐 1번부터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1번 바로 눌러주시고 여기서는 바로 플레이를 하실 수 없고요. 좌측 하단에 placement라고 나오는데 이 부분 눌러주셔서 여러분들이 배치를 해주셔야 됩니다. 물론 recommend 이 부분 눌러서 자동으로 배치해 주실 수도 있고요. 저는 그냥 시범이니까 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배치가 되었죠. 이 상태에서 하단에 배틀 눌러주시면 네, 이렇게 전투가 진행이 되고요. 이런 것들 오른쪽 상단에 배속 눌러서 조금 빠르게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기면 여러분들이 아이템들을 받을 수 있는데요. 가장 왼쪽에 있는 게 PODO 토큰이고 그 다음에 있는 게 스태미나 potion, 그 다음에 있는 게 보물상자인데요. 제가 아까 전에 gem을 얻는다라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전투를 통해서 gem 박스를 얻으실 수 있는데 이 gem 박스를 여는 열쇠가 있습니다. 이 열쇠를 여러분들이 marketplace에 가셔서 다른 유저들로부터 이 열쇠를 구입을 해서 이 gem 박스를 열면은 나중에 CBT가 끝나고 난 이후에 여러분들이 일정 비율로 RE 토큰을 받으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네 번째 이렇게 하얀 동그라미가 뭐 요게 한국말로 하면은 뭐 진주라고 하는데요. pearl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요 pearl이라는 아이템도 있고요. 그리고 가장 오른쪽에 있는 게 요게 이제 gem입니다. gem도 이렇게 직접적으로 받으실 수 있죠. 이 gem들을 모아서 나중에 여러분들이 RE 토큰으로 바꿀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전투를 통해서 아이템들을 모으고요. 다시 한번 나가셔서 이제는 홈 화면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홈 화면 다시 돌아와 주셨고요. 여기서는 이제 하단에 marketplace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marketplace 눌러주시고 좌측에 이렇게 메뉴 같은 것들 눌러보시면 여러분들이 사실 수 있는 아이템이 있는데요. 자, 요 부분이 이제 가장 메인이 되는 아이템입니다. 제가 아까 전에 전투를 통해서 5 pearl을 벌었었죠. 5개의 pearl을 벌었었는데 그 pearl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PODO 토큰을 구매를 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PODO 토큰을 이용해서 가운데 보시는 AES라고 보이시는 거, 이게 RE 토큰이라고 하는데요. 이 RE 토큰도 나중에 PODO 토큰으로 사실 수 있습니다.
이런 가격들은 뭐 게임 자체에서 정해놓은 게 아니라 유저들이 서로 자기가 원하는 가격에 올려놓고 팔고 뭐 요런 경제 시스템이니까요. 요 부분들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좌측 상단에 고래 모양 한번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의 아지트 같은 곳으로 도달을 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는 무엇을 할 수 있느냐? 좌측 상단에 마찬가지로 빌드 눌러주시면 이렇게 칸들이 나오는데 요 칸 선택해서 뭐 추가적인 어떤 장소 같은 것들 지을 수 있는데요. 요 장소를 만드실 때는 여러분들이 전투를 통해서 얻은 아이템들로 이렇게 이런 것들 지어주시면 공격력 업그레이드, 방어력 업그레이드, 그리고 뭐 민첩성 업그레이드 뭐 이런 것들 다들 있으니까 각자 플레이 스타일에 맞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추가적으로 아리 말고 가디언이라고 하는 NFT도 한번 설명을 드릴 텐데요. 물론 이 가디언도 아직까지는 NFT가 실제로도 존재하지 않고요. 다만 이 closed beta test 안에서는 경험을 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단에 드로우 눌러주시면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 보는 에그가 이 아리의 에그고요. 바로 오른쪽에 혼이라고 있습니다. 가디언 혼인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마켓플레이스에 가셔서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시면 가디언을 얻으실 수 있고요. 가디언에도 마찬가지로 뭐 각종 버프들을 다 할 수 있으니까 그 부분도 한번 직접 경험해 보시는 거 어떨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른쪽 하단에 세팅 눌러주시고 여기서는 튜토리얼이라고 있죠. 이 부분들 하나하나 이렇게 눌러주시면 설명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설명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습득을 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제가 지난번 2차 CBT 기간 때 지금과는 시스템이 조금 다르지만 전반적인 체계 자체는 비슷하게 만들어 놓은 제 영상이 있으니까요. 그 플레이 영상 한번 시청해 주시면 어떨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영상이 조금 길어서 1.5배속에서 2배속 정도로 빠르게 빠르게 필요한 부분만 듣고 넘어가시는 거 어떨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찌되었건 무료니까 여러분들 지금 같은 시장 상황에 부담 없이 접근을 해 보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지금까지 땡칠이었습니다.